안녕하세요. 현이의 취미생활 채널의 저는 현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반다이 SD 건담 크로스 실루엣 헬로키티와 샤아 전용 자쿠2입니다. 이 제품은 지난 2020년에 있었던 헬로키티와 기동전사 건담의 콜라보 기획으로 나왔던 제품이었고요. 이 키티 자쿠 이전에는 퍼스트 건담과 헬로키티의 콜라보 제품도 있었습니다. SD 건담 크로스 실루엣 헬로키티와 샤아 전용 자쿠2는 2020년 12월 발매, 가격은 2,500엔입니다. 아무래도 헬로키티의 라이센스 비용 때문인지 SD 제품 치고는 가격이 좀 높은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럼 언제나처럼 이 제품의 러너 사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러너. A러너는 러너 모양이 헬로키티의 얼굴처럼 이렇게 나와졌더라고요. <laughs> 다음은 A1 러너. 다음은 B러너. B러너는 러너 모양이 헬로키티의 리본처럼 나와줬습니다. 호기심에 A러너와 B러너를 한번 합쳐봤는데요. 이렇게 해주면 러너만으로도 헬로키티의 얼굴이 만들어지더라고요. <laughs> 다음은 B1 러너. 다음은 B2 러너. 다음은 C 러너. 다음은 D 러너. 다음은 E 러너. 마지막으로 스티커. 스티커는 테트론 실과 호일실 이렇게 두 종류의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SD 건담 크로스 실루엣 헬로키티와 샤아자쿠2의 매뉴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을 펼치는 모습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헬로키티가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으로 SD 샤아 전용 자쿠가 만들어지더라고요. 자, 이것은 SD 샤아 전용 자쿠2가 만들어지는 조립 설명서입니다. 자, 매뉴얼 뒷면의 모습이고요. 매뉴얼 뒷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컬러로 나와주었습니다. SD kit인 만큼 비교적 쉽게 쉽게 만들 수 있었어요. 자, 여기까지 매뉴얼을 모두 살펴봤고요. 그럼 지금부터 SD 건담 크로스 실루엣 헬로키티와 샤아 전용 자쿠2의 완성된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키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이 완성된 헬로키티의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뒷모습도 보시고, 자, 키티의 길이는 대략 8cm 정도 나오고요. 이 키티의 의상은 샤아 전용 자쿠2 컬러에 맞춰서 이렇게 팥죽색으로 나와주었더라고요. 피규어나 봉제 인형이 아닌 프라모델 헬로키티도 제법 괜춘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헬로키티의 가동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머리는 360도로 이렇게 돌려줄 수 있고요. 자, 다음엔 팔. 이 팔은요, 360도로 돌려줄 수가 있는데 이 키티의 큰 얼굴에 팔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90도 정도만 이렇게 올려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키티의 손. 키티의 손은요, 이렇게 360도로 돌려줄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키티의 다리. 키티의 다리는요, 이렇게 밑으로 잡아 빼서 이렇게 앞으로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밑으로 잡아당겨서 이렇게 앞으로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다리를 앞으로 빼주면 키티가 이렇게 앉아있는 자세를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이죠. 이 제품에는 이렇게 크고 얇은 사과 모양의 디스플레이 베이스가 하나 제공이 되는데요. 이 디스플레이 베이스 위에다가 키티를 이렇게 올려서 전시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키티를 앉은 자세로 만들어서 이 사과 베이스 위에 올려서 이렇게 전시해 줄 수도 있는 것이죠. 또 이 제품에는 키티 손에 들려줄 이렇게 생긴 작은 사과도 하나 들어있는데요. 이 사과 위에 이 스티커를 붙여서 자쿠의 얼굴처럼 꾸며줄 수도 있습니다. 이 자쿠의 얼굴처럼 생긴 이 작은 사과를 여기 키티 손에 보면 여기 홈이 보이시죠? 여기에 잘 맞춰서 이렇게 끼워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SD 건담 크로스 실루엣 샤아 전용 자쿠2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완성된 SD 건담 크로스 실루엣 샤아 전용 자쿠2의 모습이고요. 여기에 이 67번은 제가 만들고 남은 데칼을 여기다 그냥 붙인 거예요. <laughs> 자, 뒷모습은 이렇고요. 다시 측면, 자, 정면. 자, 이 SD 건담 크로스 실루엣 샤아 전용 자쿠2의 길이는 이 발끝부터 이 뿔까지 대략 9cm 정도 나오고요. 자쿠의 보디는 팥죽색, 그리고 머리, 그리고 양쪽 팔, 그리고 양쪽 다리는 그 옛날 학창시절에 도시락 반찬으로 자주 볼 수 있었던 분홍 소세지, 딱 그 분홍 소세지 컬러로 나와졌더라고요. 저는 아주 예전에 SD 퍼스트 건담을 한번 만들어보고 만족스럽지 못한 색분할과 또 여기저기 스티커 많이 붙는 것 때문에 좀 실망스러웠던 기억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이 헬로키티 자쿠 이걸 만들어보고 그 예전에 그 실망스러웠던 기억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SD 자쿠2의 프로포션이나 몰드 디테일이 그 옛날 SD 건담 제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발전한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 만들면서 너무나 만족스러웠고 즐거웠습니다.
특히 자쿠의 모노 아이를 자세히 봐주세요. 이 모노 아이. 이 모노 아이는요, 안쪽에 은색의 실이 붙고 그 위에 핑크색 클리어 파츠가 끼워지는데 그렇게 만들어짐으로 인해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자쿠의 모노 아이를 볼 수 있는 것이죠. 또 이 자쿠의 머리를 떼어내 보면은 이 자쿠 머리 밑에 레버가 있는데요. 이 레버를 좌우로 움직여주면 이렇게 자쿠의 모노 아이를 좌우로 움직여줄 수 있는 기믹이 있습니다. 요거 참 대단하지 않나요? 이 SD 제품인데 이렇게 모노 아이를 좌우로 움직여줄 수 있는 기믹도 있고, 참 이런 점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노 아이 주변의 몰드 디테일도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제가 안쪽에 이렇게 하얀색으로 도색을 해준 건데요. 이렇게 모노 아이 주변에도 이런 점점점점점 이런 디테일이 담겨져 있더라고요. 자, 이쪽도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점점점점점 이런 디테일이 이렇게 깨알같이 담겨져 있더라고요. 모노 아이 주변에 이런 깨알 같은 디테일도 담겨져 있고, 정말 이 제품 정말 SD kit이지만 정말 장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정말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자, 앞서 이야기했지만 이 프라모델은 SD임에도 불구하고 제법 괜찮은 몰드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숄더 아머 안쪽에도 이런 깨알 같은 몰드 디테일이 담겨져 있고요. 이 팔 같은 경우도 SD 치고는 제법 괜찮은 몰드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주먹도 그렇고, 그리고 이 다리 몰드 디테일도 한번 자세히 봐주시고요. 또 무엇보다도 이 발바닥 몰드 디테일도 이 정도면 예술 아니겠습니까? SD 제품 치고. <laughs> 그리고 이 스파이크 숄더 아머, 이 스파이크 숄더 아머도 이 정도면은 SD 치고 꽤 괜찮은 몰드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죠. 이 SD 크로스 실루엣 자쿠2, 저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웠지만 그래도 단 하나 단점을 꼽자면 바로 이 손입니다. 손 파츠. 보시는 것처럼 이 손 파츠가 이렇게 골다공증이에요. 이렇게 푹 파여 있더라고요. 자, 그래도 이 제품은 2,500엔이나 하는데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골다공증이 심한 이런 손 파츠를 사용하는지, 요 점은 조금 이해하기가 힘들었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SD 크로스 실루엣 샤아 전용 자쿠2의 가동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머리 가동률. 머리는 이렇게 좌우로 돌려줄 수가 있는데요. 이 숄더 아머에 자쿠의 이 주둥이가 걸리기 때문에 요 정도만 이렇게 돌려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이지만 이렇게 머리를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요. 자, 다음은 팔. 팔은 이렇게 360도로 돌려줄 수가 있습니다. 이쪽 팔도 이렇게 360도로 돌려줄 수가 있고요. 자, 이 숄더 아머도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돌려줄 수가 있어요.
또 이 shoulder spike armor도 조금이지만 이렇게 가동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허리. 이렇게 허리는 많이는 못 돌리고요. 한 요 정도? 이렇게만 돌려줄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다리 가동률. 다리는요, 아주 조금만 이렇게 앞뒤로 움직여줄 수 있어요. 측면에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조금만 앞뒤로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안으로 조금 모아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바깥으로 돌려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팔 가동률에서 제가 빼먹은 게 하나 있네요. 이 팔 같은 경우는요, 이게 90도로 이렇게 접혀지지는 않지만 이 옆으로 이렇게 조금 살짝살짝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요 정도. 이렇게 살짝살짝 옆으로 움직여줄 수 있고요. 또 이 주먹은 360도로 돌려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SD 샤아 전용 자쿠2의 무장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장 처음 보실 무장은요, 이 자쿠 머신건입니다. 자, 이 자쿠 머신건은 이 앞에 서브 그립이 달려 있어서 이렇게 이 서브 그립을 좌우로 이렇게 움직여 줄 수 있습니다. 자, 자쿠 머신건은 이런 모습이었고요. 자, 이번에 보실 무장은 바주카입니다. 바주카. 자, 바주카 이렇게 생겼고요. 이 바주카의 손잡이는 이렇게 앞뒤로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바주카를 보시면 이렇게 중앙에 이렇게 수핀이 하나 나와 있는데, 이 자쿠의 엉덩이를 보시면 이렇게 홈이 하나 나와 있죠? 이 홈에 이 수핀을 잘 맞춰서 끼워 주시면 이렇게 스커트에 바주카를 장착시켜 줄 수도 있는 것이죠. 자, 다음 무장은 자쿠의 도끼, 히트호크입니다. 히트호크. 제가 이 히트호크를 보고 좀 놀랐던 것이요. 자, 보통은 히트호크가 그냥 통짜 파츠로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근데 이 헬로키티 자쿠에서는 이 날 부분이, 이 히트호크의 날 부분이 클리어 파츠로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이 노란색 클리어 파츠 보이시죠? 와, 진짜 이거는 정말 MG 자쿠에서도 이런 거 없었잖아요. 아, 진짜 이 부분은 정말 너무 놀랐습니다. 자, 마지막 무장은요, 자쿠의 양 다리에 끼워질 삼연장 미사일 포드입니다. 삼연장 미사일 포드. 삼연장 미사일 포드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 미사일은 제가 회색 도료로 이렇게 도색을 해준 것입니다. 자, 그럼 이 무장들을 자쿠에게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장들을 모두 자쿠의 몸에 달아줘 봤고요. 자, 어떤가요? 제법 근사하죠? <laughs> 자, 무장들을 달아주면은 요런 모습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 제품의 하이라이트라고 말할 수 있는 SD 샤아 전용 자쿠를 헬로키티 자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아 전용 자쿠를 헬로키티 자쿠로 만들어 주려면은 이런 헬멧과 요 목 파츠와 요 어깨 파츠가 필요합니다. 헬로키티 자쿠로 만들어 주려면 우선 키티의 머리를 떼어내주고 키티의 리본도 떼어내줍니다. 그리고 준비한 자쿠 헬멧을 키티 머리 위에 씌워주고 좀 전에 떼어낸 키티의 리본을 자쿠 헬멧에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헬로키티 자쿠의 머리가 완성이 된 것이에요. 자, 머리는 잠깐 저쪽으로 치워놓고 다음은 자쿠를 가져와서 자쿠의 머리를 떼어내 줍니다. 자쿠의 머리를 떼어낸 부분에는 이렇게 생긴 목 연장 파츠를 끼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목 연장 파츠를 끼워주고요. 자, 다음은 자쿠의 어깨 파츠를 갈아 끼워줘야 합니다. 자쿠의 어깨 파츠를 갈아 끼워줘야 하는 이유는 이 어깨 파츠를 갈아 끼워주지 않으면 이 헬로키티 머리가 여기에 끼워졌을 때 이 어깨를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이 헬로키티의 얼굴이 이 숄더 아머를 밑으로 짓 누르게 됩니다. 자, 그런 이유로 이 수핀이 길쭉하게 나와 있는 이 어깨 파츠로 갈아 끼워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어깨 파츠를 갈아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빼내고 이 수핀이 길쭉한 이 어깨 파츠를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이쪽도 아이고 빠졌네. 숄더 아머를 떼어내고 수핀이 길쭉한 이 어깨 파츠로 갈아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깨 파츠를 다시 끼워주고요. 자, 이렇게 수핀이 긴 어깨 파츠로 갈아 끼워주게 되면은 이 양쪽 어깨에 있는 숄더 아머를 좀 바깥으로 빼내주게 되는 거니까 키티의 머리가 끼워져도 이 얼굴이 숄더 아머를 이렇게 짓누르는 일은 없게 되는 거죠. 자, 그런 이유로 이렇게 어깨 파츠를 갈아 끼워줘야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다시 자쿠 헬멧을 키티 머리 위에 씌워주면 짜잔! 헬로키티 자쿠 완성입니다. 자, 어떤가요? 자쿠 헬멧을 쓴 헬로키티의 모습. 아니다, 자쿠 코스프레를 한 헬로키티라고 해야 할까요? <laughs> 뭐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자, 여기에 무장도 한번 몇 가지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티 자쿠에게 무장까지 들려줘 봤는데요. 자, 이 모습은 또 어떤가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완전 풀 웨폰 헬로키티 자쿠가 되었네요.
자, 오늘은 반다이 SD 건담 크로스 실루엣 헬로키티와 샤아자쿠2란 제품을 살펴봤는데요. 솔직히 이 제품은 SD 프라모델 치고 가격이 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선뜻 추천하기는 좀 그렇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헬로키티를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만들어 보셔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SD 샤아자쿠2의 손 골다공증이 조금 아쉽기는 했지만 그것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은 정말 괜찮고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최근 SD 제품이라서 그런가 옛날 SD 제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이 발전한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